여포야, 야방 가자.
구독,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.
야, 나 서울 가면 먹힐 것 같은데? 서울 가도 우리 팬 형님들 오실 것 같은데? 어, 어, 요, 지금 요, 지금 대전인데도 요, 지금 요, 대전 지났는데도 이제 형님들께서 이렇게 오셔가지고, 안성이거든요, 지금? 물도 갖다 주시고, 담배도 사다 주시고, 밥도 사다 주시고 하시는데, 야, 요 형님, 제일 맛있는 데만 골라서 사갖고 오신 것 같은데, 보니까. 홍루이젠. 샌드위치 홍루이젠인데, 김밥은 생활의 달인 김밥. 생활의 달인 김밥. 계란말이 김밥. 오, 샌드위치. 오, 샌, 오, 이 호도 자식들만 먹는다는 호두과자. 오, 이야, 이야, 호두과자를 저, 대전에 그 소보루빵 튀긴 그 뱅키로 그 티, 티가 붙네. 후라이드 닭인 줄 알았어, 후라이드 닭. 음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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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맛은, 맛은 있네. 와, 맛있네. 어, 맛있네요. 야, Good. 한방여행께서 한 바퀴 싹 돌았네. 맛있는 데만. 김밥도 존나 맛있다. 음. 또 형님께서 내가 좋아하는 또 헛개수를 어떻게 하시고. 둘 잘 먹겠습니다. 한방여행 감사합니다. 샌드위치 한번 먹어볼까요? 어, 샌드위치가 겉, 겉에서만 만져도 막 씨발 순두부고네. 무슨 이래 말랑말랑하노.
뭐 안에 아무것도 안 들었는데. 오. 오. 사실상 샌드위치는 저, 어? 샌드그립이 일 번인데, 어, 이 새끼들 좀 파네. 어. 어? 아이, 씨발. 뭐, 씨발, 빵이 족같은 거, 뭐, 천장이 다 먹고. 와, 맛있네. 와. 한방이 형이 사갖고 사다 준 건데, 동네 맛있는 집 한 바퀴 싹 돌았네, 한방이 형이 보니까. 야, 김밥 희한하네, 이거. 많이 먹으면 안 돼. 아껴 먹어야 된다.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. 이거는 한 개만 더 먹고, 김민정이 갖다 줄게. 김민정이 갖다 주면 옷 좋아하겠다. 와. 존나 맛있네, 이거. 솔직히, 소보루 튀김 이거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? 졸라 맛있네. 어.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. 음. 김밥 먹을게. 걱정하지 마라. <laughs> 개새끼들아. 아, 나 씨발로 나 김밥 먹는다고, 개새끼야. 씨발 새끼야. 많이 먹으면 잠와서 운전 안 돼요. 이제 우기지 마라. 야, 소보루빵 진짜 맛있네. 김밥도 맛있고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한박 형님 잘 먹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저, 어, 둘리 형님. 예, 오늘 실제로 얼굴 뵀는데, 아우, 잘생기셨어요. 예? 예, 형님, 물도 잘 마시겠습니다. 담배도 잘 피고. 오늘 방송 뭐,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하여튼 뭐 잘 한번 이끌어 나가보겠습니다. 끝까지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